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반갑습니다. 자, 저의 우중충한 얼굴을 보다가 자, 지금 사진에 있는 이쁜 선생님 모습을 보고 자, 여러분이 힘을 내시고요. 그죠? 그 다음에 상큼발랄한 분위기 속에서 우리 강동을 빛내주는 선생님 얘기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너무 감사하고요. 그죠?
오늘 날씨가 팔십팔 도, 팔십팔 도는 한 삼십일 도 정도 되는데 너무 더워서 집은 굉장히 시원해요. 선풍기도 안 틀고 오늘 있었거든요. 오늘 그랬는데 저희 오늘 존스비치 그때 갔던 곳에 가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 시간은 세 시 십구 분. 십구 분이고 아직 수영복이 없어서 그냥 대충 <laughs> 수영복처럼 생긴 옷 입고 <laughs> 그냥 수영할 거고요. 음, 오늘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돼서 육 점 육 마일이에요?
십구 마일.
아, 십구 마일, 십구 마일.
아, 귀여워.
아, 뭐야.
나는 볼래.
자, 아련아.
내 거야.
뭐가 네 거야?
이 모자.
자,
응, 네.
너무 눈부신데.
어,
그래서 네, 좀 나누고 싶은 말이 있는데 있어요. 어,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저, 저 같은 동기 친구가 저 연락이 와서 그 친구도 사모거든요. 그 친구도 사모고 갑자기 자기 좀 마음이 힘들었는지 생각이 나서 카톡이 와서 나 미국에 있다고 얘기를 하고 그 친구도 몰랐는데 미국 간호사 공부를 하고 있더라고요. 하다가 공부했는지 궁금하다고 이렇게 물어봐서 제가 나, 어, 유튜브, 언, 유튜브도, 유튜브에 그런 내용을 좀 올려줬으면
아빠.
어?
좋겠다.
아까 전에 저 뒤에 그 우리가 사야 되는 차 타- 봤어.
그런 말을 해서 제가 사실, 음, 아, 진짜?
어, 있어.
음, 우리 차 봤어?
어,
근데, 음,
우리 차가 우리 우리가 사는 차.
어,
어,
우리가 사는 차.
저는 엔클렉스를 사실 제가
그래. 그랬구나.
어, 저기 앞에도 있다.
고신대에서 일을 할 때 스물일곱 살 때 엔클렉스를 공부를 했었거든요.
어, 그래.
공부를 했고 그리고 스물여덟에 결혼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서울로 오게 됐죠. 남편 공부 때문에, 남편 대학원 때문에 서울로 오게 됐고 그러면서, 음, 제가 그 임신을 한 상태로 시험을 쳤는데 떨어지고 뭐 그랬었어요. 그랬었고 일단 삼, 이천십 년도에 십일 년 전에, 십일 년 전에 엔클렉스를 땄고, 엔클렉스를 땄고 계속 그거를 두고 있었거든요.
이 모자.
워낙 그 진행하는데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에이전시에게 뭐 이민 가이드나 퍼펙트 초이스, 퍼펙트 초이스나 뭐 다른 데는 제가 잘 모르는데, 아니 그런 에이전시랑 에이전시의 서포트가 필요하거든요.
뭐가 나오네. 이게 더 어울리네. 나 이거 할 거야.
영주권을 받으려면.
엄마 모자 필요하댔지 잘.
아, 이제 괜찮은데? <laughs> 아, 뭐야. 아, 정말 정신없어. 아, 이상해. 보면서 이게 준비를 했어요.
봐봐, 아니다.
그래서 엔클렉스를 먼저 공부를 그 친구도 하고 있고, 일단 엔클렉스를 먼저 공부를 하시고, 그거는 이화 엔클렉스도 있고, 저는 이화 엔클렉스도 들었고요. 그만하세요. 이화 엔클렉스도 듣고, 그리고 서울에 와서는 저는 이제 족보 위주로 이화 엔클렉스 족보 내용이 좀 좋긴 한데 내용이 조금 저한테는 부족해서 강동에, 강동학원에 있는, 그래서 저는 엔클렉스랑 그다음에 프랭클린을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싶고, 그래서 한 이 년, 짧게는 일 년 반, 이 년이면 충분히 준비할 수가 있어요.
내 거 줘! 뺏겼다 말해. 내 거 줘! 내 거 줘! 엄마. 빨리.
일단 처음에 세 가지를 동시에 하는 거예요. 동시에. 하기 힘들 수도 있는데, 어, 동시에 하는 거예요. 동시에. 프랭클린 공부하면서 <laughs> 엔클렉스 하면서 서류를, 서, 서류를 진행하는 거죠. 저는 서류를 프랭클린 끝나고 했어요. 끝나고 해서 진짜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다른 분들은 서류를 먼저 진행을 하고 인터뷰만 남은 상태에서 프랭클린 일 년 반 하고 바로 가신 분들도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프랭클린 하고 서류를 진행을 한 케이스여가지고 프랭클린 끝나고 나서도 델꽁치로 서류가 델꽁치로 가게 된 케이스, 케이스고요. 어, 일 년, 이 년이면 충분하겠죠? 음, 근데 엔클렉스 공부하면서 프랭클린 공부하는 건 좀 힘들 수 있어요. 음, 왜냐면 프랭클린 공부가 매주 숙제가 있거든요. 매주 레포트 내야 되고 많은 논문들을 읽고 또 교수님 앞에서, 교수님 앞에서 그거 발표도 해야 되고 되게 좀 stressful한 그런 게 많은데, 근데 그게 또 제, 저 같은 경우는 재미있어서 열심히 했고 또 맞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하면, 그렇게 짝짝짝짝 준비하면 엔클렉스 준비하고 비자 스크린에 관련된 뭐 프랭클린이나 아이엘츠나 준비하고, 그리고 에이전시를 하나 선택을 해야 되겠죠. 자기에게 맞는 에이전시. 저는 뭐 이민 가이드도 있고 퍼펙트 초이스도 있고 다른 여러 가지가 많던데, 저는 강동학원에서 족보 강의도 듣고 강동학원에서 계속 이렇게 많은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강동학원과 관련된 게 퍼펙트 초이스를 퍼펙트 초이스가 미국에서 좀 많이 큰 에이전시라서 했는데, 음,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다 장단점이에요. 각자 선택하시면 되고, 일은 경력이 많으면 좋겠죠? 경력이 많으면 좋긴 한데 그냥 미국 가기 전까지는 일을 하는 걸 추천하거든요. 미국 가기 전까지는 쭉 일을 하는 게 중요하고, 음, 가기 전까지 뭐 한 달 정도는 또 이민 준비를 해야 되니까 일을 그만두고 하는 건 좋긴 한데, 영어도 준비를, 영어를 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못하는 것보다 일단 영어 잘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네. 음, 그래서 저는 십 년, 십일 년이 걸렸죠. 엔클렉스를 따고 또 샤론이, 아로니를 키우고, 샤론이가 열세 살이거든요.
남동쪽 방향입니다. 천 피트 앞에서 분기점에서 우측으로 진입하세요.
키우고 또 전, 음, 키우고 그 십일 년 동안 저는 근데 좋았어요. 영어 공부도 했고 돈도 벌었고 애들도 컸고, 음, 남편도 남편의 삶의 그 목회 사역에서 많은 경험을 했고, 저는 딱 너무 빨리 가고 뭐 너무 늦게 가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에게 딱 맞는 시간에, 저한테 딱 맞는 시간에 잘 온 것 같고, 미국 간호사가 꿈이시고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은 빨리 엔클렉스를 먼저 공부를 하시고, 엔클렉스 하시면서 서류 준비하시고 영어 공부하시고 아니면 프랭클린 하시면서 그렇게 하시면 일 년 반, 이 년 안에는 충분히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분기점에서 우측으로 진입하세요. 남쪽 방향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 이제 미국에서 일을 하게 되면 많은 유튜브, 유튜버들의 그런 내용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미국 간호사. 음, 저도 제가 알게 되고 제가 경험했고 제가 나눴으면 좋을 것 같은 거를 조금씩 조금씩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남쪽 방향입니다.
네, 오늘 그 존스비치에서 또 즐겁게 놀려고요. 네, 다음에 또 볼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하여튼 어, 여러분들이 잘 들으셨죠, 그죠? 그래서 하여튼 어, 이 내용인데 일단 우리는 또 어, 이 선생님의 어, 유튜브를 보고요. 자, 인터, 일단 우리가 힘을 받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 일단은 자, 이번에 또 미국 가서 이 선생님보다 같은 기입니다. 아까 오 기예요, 그죠? 오 기인데 아까 이제 이렇게 유튜브에 하신 분은 같은 오 기라도 지금 늦게 가셨죠, 그죠? 자, 이 선생님은 그래서 일단 좀 일찍 가신 선생님이에요. 그래서 어, 같은 오 기로 졸업해서 에프엠씨 dialysis 센터에 근무하고 있는 dialysis 전공이에요, 그죠? 근데 어, 이전에 이제 어, 일단 이 선생님은 자, 일단은 어, 퍼펙트 초이스로 가서요. 자, nursing home에 있는 dialysis 센터죠. 이 선생님이 원래 경력이 없고요. 그 다음에 어, 하도 이제 뭐 지방에 계셔서 뭐 인포메이션 좀 적은 상태라서 제가 이제 아, 뭘 했냐 그러면은 이제 dialysis 하라고, 그죠? 그래서 경력을 일 년 동안 한국에서 dialysis를 쌓았고요. 자, 다음에 이제 아, 이 선생님 하시는 대로 이제 일 년 지나고 나서 어, 일단 에프엠씨 dialysis 센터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그죠?
자, 원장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잘 지내시죠? 자, 환절기라 건강 조심하시고요. 그죠? 다름이 아니라 우리 신랑이 뉴욕 뉴저지 한인 택시 콜밴 하거든요. 자, 혹시 한국에서 뉴욕 뉴저지로 이민 오거나 여행 오시는 분들은요, 우리 신랑 콜밴 콜택시 이용하라고 홍보 좀 해주세요. 아시겠죠? 그죠? 이 남, 이 남편분이요, 한국에서 자, 휴직을 하고 갔는데 하여튼 미국이요, 더 살기 좋으신 거죠. 그죠? 그래서 하여튼 여기서 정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자, 가격도 저렴하고 미국 간호사 이민 오시면 저도 선배로서 조언도 해준다고 <laughs> 킥킥킥 헤헤 원장님 건강 잘 챙기시고 안부 전화 드릴게요 해서, 자, 이렇게 제가 이제 이 선생님한테 어, 남편 전화번호하고 달라고 하니까, 그래서 어, 사, 성함이요. 자, 이형경 선생님이시고 카톡 아이디 여기 있고요. 폰 번호 여기 있고요. 차도 새 차라 깨끗하고 십인승 밴차라 짐도 많이 실려요. 카톡으로 연락하는 게 서로 편하겠네요 갖고, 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좋은 소식을, 그죠? 미국 가서 정착하자마자 차가 없는 상태에서 콜밴 부를 일 많죠, 그죠? 위치가 어디? 뉴욕하고 뉴저지요, 그죠? 그래서 어, 선생님 이제 어, 뉴욕에서 근무하다가 뉴저지로 이사 갔어요, 그죠? 그래서 집도 사고 하여튼 이렇게 행복한 가족, 아들 둘입니다. 행복한 가정으로 아주 재밌게 살고 있는 모습을 어, 콜밴을 만나면서 또 여러분들한테 그 사이에서 많은 정보를 주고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어, 다음에는요. 자, 다음에는 어, 우리가 또 귀한 소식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국제간호사 해갖고 책을 내신 분입니다. 자, 미국 간호사를 꿈꾸는 당신을 위한 안내서 해갖고, 자, 그래서 Nursing in the United States 해가지고, 자, 어, 정해빛나 선생님입니다. 그죠? 정해빛나. 그래서 어, 이 국제간호사 책을 내셨는데, 일단 어, 출판사가 포널스 출연, 출판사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아, 이 선생님이 이제 저도 어, 갑자기 이 책, 이, 이 선생님이 이제 에딘보로라는, 옛날에는 우리가 어, 일단은 영주권 수속이 안 될 때 있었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오바마 케어가 있을 때, 오바마 대통령이 있을 때, 자, 일단은 오바마 와이프가 미셀이에요. 그죠? 이 미셀이 국제 이민 변호사인데, 필리핀 간호사들이 이 미셀에 돈을 떼먹고 안 줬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미셸이 국제 간호사의 international nurse에 대한 어떤 악한 감정이 있었죠. 그죠? 그래서 오바마가 되자마자, 자, 우리가 간호사 문이 닫혔어요. 국제 간호사로. 그래서 international nurse가 미국에서 가려면은 이민 프로세스가 진행돼야 되는데, 이민 프로세스가 거의 뭐 육 년에서 팔 년 걸린, 팔 년 걸린 시간이 있었죠. 갑자기 문이 닫히면서 하염없이 기다린 시간에, 자, 그래서 우리는 어, 취업을 시키기 위해서는 에딘보로라는 또 나라를 통해서 이제 에딘보로라는 미국 그 간호대학이죠. 자, 그래서 펜실베니아에 있는 미국 간호대학을 우리가 어, 일단은 예, 조인을 했어요. 그죠? 그래서 엔클렉스 한 사람들이 조인을 해서 미국으로 갔는데, 자, 이 선생님이 이제 그때 에딘보로, 그죠? 가신 선생님인데, 하여튼 참 오래됐죠. 그죠? 그런데 이렇게 끈질기게 해서, 자, 일단은 좋은 소식을 주시는 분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원장님. 제 이름은 정해빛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선생님이 정해빛나죠? 저자예요. 그죠? 자, 며칠 전에 문소영 선생님 소개로 강동학원 원장님 연락처를 받았습니다. 자, 저는 현재 미국 뉴욕에서요, 엔피로 근무 중이고, 자, 얼마 전에 그 국제간호사 미국편이라는 책을 출간했습니다. 자, 제가 예전에 이명자 원장님 온라인 강의를 들으면서 엔클렉스 공부하고 합격한 과거가 있다고 소영님께 말씀드렸더니, 자, 원장님께서 전해드리겠다고 해주셔서 그것만으로 감사했는데, 제 책을 들고 사진까지 제가 사진 찍었습니다. 그죠? 자, 사진 찍고 그래서 여러분들 알려드리겠는데, 제가 올리려고 하니까 제 얼굴이 너무 늙어 보여요. 이 선생님 너무 이쁘잖아요. 그죠? 제 얼굴이 너무 늙어 보여서, 늙고 추해 보여갖고, 자, 이 선생님한테 폐가 되는 것 같아갖고, 예, 책을 갖다 붙였습니다. 그죠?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laughs> 그죠? 하여튼 제, 어, 일단 어릴 때 별명이 매주입니다. 그죠? 항상 제, 어, 사람들과 소개할 때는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이거 옛날에 코미디언 이주일이가 했는데 제하고 이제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자, 일단 그래서 제 얼굴을 못 내놓고 있어요. 자, 이 선생님 너무 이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어, 일단, 어, 사진까지 찍어서 보내주셔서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그죠? 예전에 좋은 강의 해주시고 에딘보로 대학교 소개도 해주시고 여러모로 감사한 마음으로 원장님께 길게 문자를 보냅니다. 해서 제가 너무 감사하죠. 저 떨렸어요. 그죠? 꼭 연예인 보는 거 같은 느낌. 너무 이쁘고 이 선생님 너무 참하시고 공부도 잘하시고 했거든요. 그래서 짧은 시간에 일 차에 합격하시고 그 다음에 프랭클린에 딱 가시고, 이 선생님 한 이 개월밖에 강의 안 들은 것 같아요. 그죠? 자, 이렇게 이렇게, 어, 멋진 분이 저를 알아주시니까 제가 너무 갑자기 황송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일단은 이때 이제 뒤에 잘린 내용이 안 올렸습니다. 그죠? 제 내용이니까. 그래서 벌써 십 년 전이 됐어요. 그죠? 그때 미국에 대해서 잘 모를 때 있는데 학생으로 미국 생활을 시작하게 돼서 얼마나 다행이는지 몰라요. 저의 이민 생활의 스타트를 원-, 끊는데 큰 도움을 주신, 어, 원장님께 감사드리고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이렇게 가죠. 그죠? 그래서 이 선생님, 어, 제가 이력서를 안 올렸나요? 하여튼 이 선생님은 지금, 어, 콜롬비아, 어, 엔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그죠? 우리가, 어, 일단은 콜롬비아다, 뉴욕의 콜롬비아다 세계 최고의 병원이죠. 자, 세계 최고의 병원에서 엔피로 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우리 간호사로서는 세계 최고의, 한국 간호사의 최고의 위치죠. 그래서 우리나라 의사들보다 더 좋은 위치라고 볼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이 좋은 위치에서 우리가 에딘보, 어, 콜롬비아에서 에딘보로를 졸업하고, 그 다음에 콜롬비아에서 그다음에 어, 엔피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내외과 엔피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 이거 올린다 그랬는데, 어, 제가 내용이 있죠. 카톡 내용을 안 올렸네요. 그죠? 그래서, 어, 엔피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처방전을 쓰고 있죠. 그죠? 우리가 이제 한국에서 비참하게 의사들이 이상한 오다를 받고 무조건 어, 간호행위를 해야 되는 업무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이제 내외과에서 주로 처방이 많죠. 그죠? 이 처방을 내고 의사처럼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시는 모습 보니까 우리한테는 너무 이제 부럽고요. 자, 그다음에 우리가 로망이죠. 저희 로망이죠. 자, 이 로망의 어떤 이분의 어떤 이제 이렇게 연결을 통해서 책을 통해서 우리가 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래서 하여튼 제가 이제 이때 이제 여러분들한테 다음번에 가능하시면 통화 드리겠습니다. 해서 제가 아, 일단요 십일월에 자, 설명회 오시는 대로 쌤 원하시는 날로 잘 잡겠습니다 하고 제가 십일월에 제가 어, 설명회를 우리가 해달라고 제가 요청을 드렸죠. 그죠? 그래서 이 쌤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하고 이제 휴가를 받으시면 제가 어, 카톡으로 날짜를 정확하게 해서 그래서 그때 설명회에서는요 이 쌤이 국제간호사 책이요. 자, 책상 앞에 놓아놓고 그래서 교재로 쓸 예정이니까 십일월 설명회에 많은 분이 오시길 바랍니다. 자, 이게 이쁜 선생님 모습입니다. 그죠? 그래서 참, 어, 멋지게 화려하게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을요, 먼저 길을 터준, 터주신, 특히나요, 콜롬비아 엠피를 하신 우리 정해빛나 선생님께 여러분들이 큰 박수를 보내주시고요. 우리도 해빛나 선생님을 따라서, 자, 따라서요, 우리도, 어, 일단은 국제적인 간호사로서 열심히, 그죠? 그 다음에 한국에 있는 간호사들한테 희망의 등불이 되주실 그날까지 우리가 자주 모셨으면 합니다. 자, 그래서 하여튼 오늘은, 어, 일단 또 그 사이에 우리 선생님들이 연락처, 연락을 많이 주셔갖고 귀한 정보가 많습니다. 그죠? 다음에 이제 유튜브로, 어, 선생님들 인사드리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